Suddenly I'm seeing everything so different. Like I'm looking at the world through a brand new lens. Every shade of green and blue, and it's all because of you. I'm seeing everything. You make me wanna celeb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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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lebrate tonight. Celebrate tonight. Like a picture that I've painted in my wildest dreams came to life in every feeling that you gave to me. You make me wanna celeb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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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lebrate tonight. Celebrate, celebrate tonight.
뮤지컬 배우들의 멋진 공연과 함께 신랑 김상일 군과 신부 정혜인 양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식 모두가 축복하는 이 순간 이제 축하의 말을 쏟아지고 축복의 노래 울려 대치 찬란하게 빛날 운명적인 이야기.
이 기억의 멋진 순간 정말 오래 기다려왔던 날 세상에 넘치는 기억의 순간을 이제 시작해 성대한 결혼식 축복의 박수와 외쳐요. 축복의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이 예식의 시작을 축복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어머님들 맞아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 따뜻한 축복의 박수로 우리 어머님들 맞아주십시오. 네. 양가 어머님께서 허책 점화를 위해 단상에 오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우리 어머님들 축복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허책의 점화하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가시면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로 우리 어머님들 축복해 주십시오. 네. 네, 어머님께서 양가를 대표해서 맞절하시겠습니다. 어머님 마주 봐주십시오. 예. 양가 어머님 맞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어머님 인사 올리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감사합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준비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신랑 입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우리 멋진 신랑의 등장! 여러분 큰 박수로 신랑의 등장을 또 맞아 주십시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신랑을 맞아 주십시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신랑을 축복해 주십시오. 아, 너무 너무 신랑이 잘생겼습니다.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께 신부 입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Tell me, princess, now when did you last let your heart decide? I can open your eyes, take you wonder by wonder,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go, or staring or be dreaming.
오늘의 진짜 주인공 신부 입장! 여러분 큰 박수로 신부를 맞아 주십시오.
Don't you dare close your eyes. Hold your hand, it gets better. A whole new world, with you alright, with you are true. I shall anywhere. The time to say, let me share you whole new world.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의 한 장에서 멋지게 신랑 신부가 입장을 했습니다. 맞절 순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맞절할 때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신랑 부인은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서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순서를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신랑 신부가 진정한 부부가 됐음을 선언하는 혼인서약 순서가 있겠습니다. 혼인서약 순서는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한 당신을 나의 평생의 반려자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줄 것을 믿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을 마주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나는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좋은 일이 있을 때나 궂은 일이 있을 때나 언제나 당신 곁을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여러 하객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0년 7월
7월 9일 신랑 김상일,
신부 정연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잊지 않는, 잊어버릴 수 없는 예식이 될 것 같네요. 네. 아, 너무 풋풋하고 너무 귀여운 신랑 신부의 혼인서약 순서였습니다. 자, 성혼선언문은 내빈 여러분들 대표해서 사회자인 제가 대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상일 군과 신부 정연희 양은 사랑하는 가족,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7월 5일 사회자 한지용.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단상을 향해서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식은 특별히 신랑 아버님께서 덕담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아버님이 오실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아버님을 맞아 주십시오.
얘들한테? 이거 손님들한테 덕담하는 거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신랑 아버지 되는 김재명입니다. 제 신랑이, 우리 오늘 신랑이 우리 막내 아들인데 좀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얼렁뚱땅 사는 놈이야. 근데 이제 살려가면 뭐 부부 일심동체간에 새로운 마음, 새로운 뜻으로 아마 활기차게 잘 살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이제 잘 살고 애기도 한 셋, 넷 낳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길 바라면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네. 야, 너무나 멋진 덕담을 해주신 우리 아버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아니, 아버님이 제일 여유가 있으신데요. 와, 신랑 신부에게 멋진 축가 우리 다 같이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멋진 플래시와 함께 축가 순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의 축복을 위해서 플래시를 높이 들어주세요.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여러분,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일어나셔서 사위, 딸 안아주십시오. 여러분, 이 가정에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께서 많이 울고 계세요. 우리 어머님께 다시 한번 박수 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셔서 우리 며느리 아들 안아주십시오. 네. 다시 한번 이 가정에 축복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큰 박수와 환호로 신랑 신부를 끝까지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멋진 음악과 함께 신랑 신부의 행진 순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How long will I love you? As long as stars above you, and longer if I can. How long will I need you? As long as season needs you. For all that time. How long will I be with you? As long as it's come to wash your
멋진 무대를 향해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큰 박수 신랑 신부를 축복해 주십시오. 일단 큰 박수 환호로 신랑 신부를 불러가시는 순서해 주십시오.
I will love you as long as stars above you,
네.
and longer if I can.
이상으로 신랑 김수영.